내가 그림 겁나 잘 그리는 방법 보여줄게. 내가 진짜 그 사이에 그림 연습 엄청 많이 했거든요? 어디 갔어? 꼬리형 내가 다시 그려줄게. 딱 기다려봐. 내가, 아니다. 꼬리형 그렸으니까 농황이 형 그려주자. 잠시만 기다려봐요. 나 진짜 그 사이에 엄청 연습했어. 다른 이름을 저장해서 잠깐만요. 인코딩 다 됐다. 잠시만, 인코딩 하나만 더 들리고 갈게요. 어디 갔지? 게임 인코딩 쪽에 그림 방송 170430이었지 이거. 아니, 나 진짜 잘 그릴 수 있어. 보면은 진짜 헛웃음 나올 정도로 똑같을 거야. 내 장담할 수 있어 이거는. 2시간 57분 20초. 아씨! 다음 팟 꺼졌어. 다시, 다시. 다음 팟을 켜서 건전 말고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일단 저거 인코딩 하나 걸고 갈게요. 2시간 57분 20초. 분할하고. 그렇지. 3시간 2분? 3시간 2분 52초. 아니 진짜 이번에 무조건 진짜 님들 딱 보고서 와 진짜 똑같다 할 거야. 진짜. 진심. 어디 갔어? 잠깐만요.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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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내가 이번에는 프로그램까지 준비했어요. 잠깐. 그래서 여기서 게임하면 다시 띄고 잠시만요. 짠! 파이어 알파카라는 프로그램입니다. 네, 이런 것까지 준비했어. 어디 보자. 이미지 확인. 진짜 보면은 와, 이렇게 똑같을 수가 없다. 딱 그 생각 할 거예요. 내가 장담할게. 진짜 똑같을 예정이니까 놀라지 마. 농황이 형 있잖아요. 내가 진짜 똑같이 그려줄게. 아니 진짜 딱 그릴 수 있어. 자, 아니 <laughs> 이러면 안 되잖아. 자, 제가 어떻게 진짜 딱 머리부터 이렇게 그려. <laughs> 개 똑같게 그려줄게 내가. 겁나 잘할 수 있거든. 일단 머리부터 그려. 아이씨, 실수로 귀까지. <laughs> 여기 삐져나온 머리까지 다 해주고. 잠깐. 일단 윤곽선을 그려. <laughs> 자, 좋아. 얼굴형 이 정도니까. 자, 형, 내가 이제 딱 머리 딱 잘 <laughs> 그려주고. 야, 봐봐. 저 그림 실력 겁나 늘었죠? <laughs> 야, 나 하루 만에 이렇게 늘렸어. 여러분들 나 이거 칭찬해야 돼. 봐봐. 좋아. 이제 머리카락은 거의 다 그렸고 얼굴이랑 같이 그려줄게요. 눈도 그리고. <laughs> 눈 좀 더 세심하게 그리자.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되죠? 여기서 조금 꺾어서. 그렇지. <laughs> 좋다. 좋아. 이렇게 쑥 해서 얼굴이 이 정도면 내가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야, 입까지 딱 이렇게. 이 정도? 오케이. 해서. <laughs> 진짜 대가 엉덩이. 자, 해서 보자. 이제 몸을 그려야 되는데 몸은 좀 어려운데? <laughs> 이렇게 와. 이쯤, 어깨 이쯤 주면 되겠죠? 어깨 이쯤 주면 될 거야. 그렇지? 여기까지 하고 이쪽 어깨는 어느 정도까지 갈까? 이 정도면 되겠죠? 어깨 주고 팔 내리고. 오케이. 잠깐만. 손에 모자 들고 있죠? 모자부터 그리자. 모자 먼저 그리는 게 쉬울 것 같아. 앞에 있잖아. <laughs> 모자. <laughs> 좋았어? 아, 잠깐 실수네. 손까지, 아, 손 그린 김에 다 그리자. 모자만 그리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효율적으로 그리니까 손까지 그려져. 아니, 여러분들, 제가 하루 만에 그림 실력 이 정도로 늘려왔으면은 칭찬을 해줘야지. 그리고 이제 남은 몸을 마저 그리면 돼요. 봐봐. 몸은 좀 쉬우니까 픽셀 좀 크게 해서 그릴게요. 목 쪽하고 여기 해서, 그렇지. 쇄골도 간지나게 그려주시고. 오케이. 하고 옷 마저 그리고 이쪽까지 그리면 돼요. <laughs> 좋았어. 거의 다 그렸어, 나. <laughs> 여러분들, 네, 이 정도로 <laughs> 발전했습니다. 야, 똑같잖아, 솔직히 말해서. 나 되게 똑같이 그렸어. <laughs>